Zombie Apocalypse.
녹화 시작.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이번 영상은 류현진 체감구속 실험이에요. 류현진 체감구속 실험인데, 류현진이 왜 류한재냐? 아, 여기서 설명 들어갑니다. 왜 류현진이 류한재냐? 이사만루를 만들어서 실제 선수의 라이센스를 딱 계약해서 이렇게 할 때 류현진은 KBO 선수가 아니었어요. 이미 메이저리그 선수였기 때문에 메이저리그 선수의 이름을 갖다 쓸 수가 없기 때문에 류한재가 된 거고요. 마찬가지로 얼굴도 같이 쓸 수가 없지만 실루엣으로 봐도 누가 봐도 류현진. 그리고 마찬가지인 선수가 추신수도 있고, 추신수가 추성세로 돼 있고, 그 다음에 이대은도 있죠. 이대은도 이도원으로 돼 있고. 오케이. 아무튼 오늘 도움 주실 분은 일단 타올은 우리 미투님이 도움 좀 주시겠습니다. 자, 근데 아, 다행히
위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초록컨 스탯 죽일걸 이거?
허구인입니다. 오늘 경기가 상당히 더운데 양팀 선수들 이런 더운 날씨수록 더욱 집중해서 게임에 임할 필요가 있습니다.
<laughs> 스탯 봐, 씨. 미쳤어, 씨. 초록컨인데 제구 150이야. 저 공 좀 한번 봅시다. 빠른 공.
스트라이크,
역시 류현진은 체감 구속이 엄청 좋은 건 아니야. 그지? 체감 구속이 엄청 좋은 건 아닌데 공이 되게 묵직해.
원 스트라이크. 라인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스트라이크.
공이 진짜 묵직한 편이야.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투수 던질 준비 밖으로 빠진 공입니다.
아, 이게 투심이 없고 커터구나.
볼.
아, 그럼 커터로 스트라이크를 한번 잡아주시지 그랬어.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공이 밖으로 빠집니다. 볼.
직구가 오히려 좌완 투수는 이쪽 코스가 좋은데도 여기 쪽에도 되게 묵직하게 들어와. 진짜. 묵직하게 들어와.
2-2. 투수 와인드업.
아!
삼진입니다. 삼진.
미투님!
아,
저기요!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미투님!
네, 이종범 선수.
삼진 잡지 마시고요!
야구 타자라는 별명답게 야구에 대한 이해와 천부적인 센스는 두말하면 잔소리죠.
볼.
어이, 뭐야, 포크 엄청 좋네?
타자가 선구안이 좋군요.
괜찮아, 괜찮아.
원볼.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볼.
어우, 싱커 봐.
타자 잘 봤습니다.
싱커가 뭐 이런 데에 직구 한번 들어왔다가 여기서 싱커 딱 들어가잖아? 그러면 서클 체인지업처럼 스윙 딱 나온다니까.
투볼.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역시. 좌완 투수는 대부분 다 이게 좋아. 포크볼이랑 슬라이더가 궤적이 좋기 때문에.
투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볼.
커브. 이거 LA 다저스의 류현진이에요, 이거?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투수 던질 준비 좋은 공 스트라이크.
체인지업도 좋은데?
너 방금 커브 봤어?
3볼 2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치.
와, 커브 죽이는데?
볼넷으로 타자 출루합니다.
자, 한번 뛰어볼게요. 뛰어보면서 이제 쳐볼게요. 직구도 되게 괜찮은 편인데,
투수 던질 준비 주자 스트라이크 2루에서
아, 도루를 못 잡네. <laughs> 아, 도루를 못 잡네. 류현진, 단점이 있었네.
원 스트라이크 노볼
자, 이제 쳐보겠습니다.
투 스트라이크
볼. 와, 싱커 봐. 싱커를 이렇게 안 넣고 이런 데서 딱 떨어져야 되는데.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죽이지 마세요. 죽이지 마세요.
3루수 잡아서
감사합니다. 오케이. 도루 한 128짜리로 도루 한번 다시 해볼게.
원아웃. 주자 1, 3루.
128짜리로 도루 한번 다시 해보면 되잖아.
홈런 타자 최형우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128짜리로 도루 또 해보면 되지.
홈런왕 출신이죠. 한 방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장타는 항상 좋.
아! 뭐야 이거.
아, 안 됩니다.
세이브잖아! 이씨. 심판 이씨.
볼.
와, 커브 좋다 근데. 커브랑 커터 섞어서 쓰면 진짜 좋긴 좋겠는데?
원볼 원 스트라이크. 오른쪽에 높게 떴습니다.
와, 공 진짜 묵직하다.
투수가 깔끔하게 처리합니다.
진짜 확실히 있는 것 같아. 류현진은 옛날부터 되게 좋다고 내가 얘기는 많이 했지만, 원래 좌투수가 이 코스가 진짜 좋잖아. 우투수는 이쪽 코스가 좋고. 근데 류현진은 이쪽 코스도 되게 좋은 것 같아. 되게 공이 그냥 싹 빨리 오는 게 아니라 싹 이렇게 팍 이렇게 팍 이렇게 천천히 딱 던지고 빡 이렇게 갑자기 확 꽂히는 그런 느낌? 좀 보러 갑시다. 요거는 액션 9이닝으로 선택해 주시고요. 이렇게 레전드 4강. 이거는 스탯이 좀 잘 나올 거예요.
안녕하세요. 허구연입니다.
자, 컨디션. 아, 다행히 노란컨.
경기 매치는 양팀 에이스가 출격하네요. 상당히 기대되는 매치업입니다.
노란컨 좋고요. 사실 이거는 아직 팀덱도 잘 못 받는 것 같고,
재미있는 투수전이 예상됩니다.
투수 1구 던집니다. 스트라이크.
아, 이거 구속 스탯이 조금 후달리긴 하는구나.
부틱 커핑장님이 제 돈길이. 여자친구 그만 좀.
원 스트라이크 노볼. 투수 와인드업 볼입니다.
이쪽 코스를 보여줘야 되는데, 이쪽 코스.
볼.
예, 이거 스탯 차이 때문에 조금 거시기 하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3구째 스트라이크.
아니, 이쪽을 보여달라는데 왜 자꾸 몸쪽에다 던지고 있어?
어? 이쪽 코스 보여달라는데?
1-2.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친 타구 받아쳤습니다. 높게 뜨는 타구입니다.
이게 이분 좀 긴장해서 그런 것 같으니까 다시 1번 타자라고 생각하고 다시 천천히 잘하세요.
높게
긴장했대요. 긴장해서 그런 거니까 다시 직구, 다시 패스트볼로 가는 거예요.
공을 그대로 넘겨버리면서 최고의 활약을 보여줍니다.
다시 패스트볼로. 긴장해서 그런 거니까 이해합시다, 우리.
라인 안쪽에 걸치는 스트라이크.
타자 몸쪽에 던져줘야지, 몸쪽. 이걸 그래야 여기 코스가, 좌완 투수는 이쪽 코스가 좋다니까.
원 스트라이크 노볼. 제2구 볼.
맞아. 미투님께 구속 스탯이 그게 초록컨에 145였잖아. 그치?
원볼 원 스트라이크. 3구째 스트라이크 피칭이 아주 좋습니다.
묵직하긴 한데, 이따가 일단 한번 쳐보긴 해야겠다.
1-2.
그치?
3볼 2 스트라이크. 꽉 볼이군요.
이거는 같은 입장이라고 생각하고 볼 수가
볼넷. 타자 1루로 나갑니다.
수와의 수사하면서 완전히 되겠네요.
없어. 근데 일단 여기서 한번 쳐볼게요.
본 타자죠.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야, 방금 공 되게 빨랐어, 일단.
1사 주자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일단 방금은 공 되게 빨랐어.
투수 초구 와인드업. 타자가 좋은 선구안을 갖고 있습니다. 볼.
확실히 이쪽 투심 빨라.
원볼. 공이 밖으로 빠집니다. 투볼. 투수 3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사실 류현진도 저 잡으려고 만드신 거라고요? 에이, 뭘 또 저를 잡으려고.
2-1입니다. 우익수 방향 아웃입니다.
그거, 역시 잘 안 뻗긴 해. 류현진이 좀 잘 안 뻗긴 해. 이상하게 류현진 공 타이밍이 잘 안 맞아.
투아웃. 주자 1, 2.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선구안이 아주 뛰어나고 장타력이 있는 선수 조심해야겠어요.
볼.
원볼. 투수 스트라이크.
커브. 이 커브는 이 스탯 가지고 커브 저렇게 던지면 안 되겠다. 내가 여기 잡고 있었으면 이건 넘어갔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볼입니다. 볼.
공 좋아. 공 좋아, 공 좋아.
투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 안타입니다.
아우, 창재 안녕하십니까. 창재 오랜만이야. 자, 한번 보자.
투수 초구 던집니다.
볼.
밖으로 빠지는 공 볼입니다. 원볼. 빠집니다. 볼.
아니, 근데 체감구속 신청 들어와서 이렇게 볼질하면 안 된다니까.
투볼. 투수 타구 멀리 날아갑니다.
와, 이거 봐. 이게 류현진 잘 이상하게 안 뻗어.
깔끔하게 처리합니다.
자, 다음 이닝은 좀 볼게요.
공수 교대됩니다.
다음 이닝 좀.
무사. 투수 공을 뿌립니다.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노볼. 2구 빠집니다. 볼.
갑자기 여기서 투심 꺾여 들어오면 이제 당황스러운 거지.
원볼 원 스트라이크. 3구 볼. 타자 잘 봤습니다.
아, 씨, 진짜. 체감구속 실험하는데 자꾸 볼질하면 안 된다니까.
2-1입니다. 투수 던질 준비. 아, 공이 높게 멀리 멀리 넘어갑니다.
근데 볼 배합이 좀 이건 뻔하긴 하다.
홈런! 3점짜리 홈런이 뽑아냅니다.
이건 볼 배합이 너무 뻔했어. 대충 예상하고 있었거든. 아니, 자꾸 볼 배합을 구석구석에다가 뭐 여기 하나 던지고 여기 하나 던지고 여기 하나 던지고 여기 하나 던지고 뭐 이런 식으로만 던지길래 예상을 어느 정도 하고 있었어.
투수 초구 와인드업.
볼.
볼. 원볼. 정말 슈퍼 캐치가 나왔습니다.
아, 이거는 내가 타격점을 잘 못 맞췄고. 체감 보냈더니 볼 배합 보고 있다고? 체감 보고 있잖아. 지금 공 사실 이거는
라인 안쪽에 걸치는 스트라이크.
볼 배합이 계속 똑같으시네.
원 스트라이크 노볼. 투수 공을 뿌립니다.
볼.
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3구 갑니다.
어이, 체인지업이 왜 이렇게 느려?
가운데 스트라이크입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볼. 아!
바라만 봅니다. 삼진. 투아웃.
<laughs> 아, 이런 씨!
타자의 이종범 선수 타석에 들어섭니다.
<laughs> 스탯 벌써 떨어졌어, 이거.
네, 이종범 선수.
왜 그래, 이거?
야구 천재라는 별명답게 야구에 대한 이해와 천부적인 센스는 두말하면 잔소리죠.
레전드인데? 슬라가 지금 당했네, 씨.
원볼.
상대분이 고수분은 아니라,
2구째. 쭉 날아가는 타구.
와, 이거 봐. 야, 노려쳤는데도 이렇게 안 뻗는다니까?
아웃됩니다. 아웃.
이상해. 류현진은 이상할 정도로 노려쳤는데도 안 뻗어.
공수 교대됩니다. 무사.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근데 도움 주신 우리 가을야구님, 신청해주신 가을야구님 너무 감사드리고, 류현진. 이건 영상 편집을 좀 해봐야 알겠지만, 확실히 스탯 차이가 있어서 미투님 거랑 비교하기엔 좀 애매한 것 같고, 류현진. 류현진 한마디로 정리하면, 공이 빠르진 않다. 근데 이상하게 묵직하다. 묵직하다. 이상하게 타이밍이 안 맞는다. 공이 안 뻗는다. 이상하게 안 뻗어. 류현진. 진짜 이상하게 안 뻗어. 진짜. 아, 류현진. 내가 그래서 류현진을 너무 쓰고 싶었는데, 아무튼 이상함. 몰라. 아무튼 영청자가 원래 아무튼 여자친구가 없듯이 아무튼 이상함. 녹화는 여기까지.